제 아이디는 용산구 가수입니다. 왜냐면은 옛날에 은광이 형이 옛날 아이디가 성수동 가수였었어요. 성수동 가수였었는데 <laughs> 성수동 가수, 갑자기 나도 용산구 가수 같은 게 하고 싶더라고. 그래서 용산구 가수 했지. 안녕하십니까. 아, 우리가 왜냐면 좀 이렇게 고급스럽고 약간 엘레강스한 그런 이미지이고 싶은데.
나 하나쯤 아픈 거 몰라도 되는 일, 되는 대로 살아왔었어. 나는 그냥 참는 게 익숙한 일인걸. 가슴 아픈 일이 있어도 괜찮은 척 그냥 웃어본다.
나 지금 맞나?
아무도 모른다, 누구도 내 맘을. 환한 미소 지어 보이며 난 웃음 짓는다. 혼자서 불 꺼진 내 방에 기대어 난 눈물을 담는다. 혼자.
친구들과 술자리 안부를 묻는다. 이런저런 얘길 나누며 나에게도 작은 꿈 있기는 했었지. 그 시절이 너무
그리워.
흐릿하게
그때 추억한다. 아무도 모른다, 누구도 내 맘을. 환한 미소 지어 보이며 난 웃음 짓는다. 혼자서 불 꺼진 내 방에 기대어 난 눈물을 담는다. 혼자.
와, 높아.
화도 낼 줄 몰랐었던 좋은 사람아, 앞만 보며 달려왔지. 오늘도 내일도 외로운 밤 오늘도 나에게 주문을 외운다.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난 허물을 벗고 혼자서 웃는다. 나에게 묻는다. 혼자 희망을 담는다. 혼자 거울 속에 난 이제 안녕.
높아.
안녕.
은광이 형 노래는 다 높아요.
안녕.